이른 아침입니다. 햇살이 아주 밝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아, 좋습니다. 정말 상쾌한 아침이네요. 이슬이 다소곳이 쌓여 있는데요. 지금 이곳은 어, 천년초, 천년초입니다. 천년초. 지금 저 이 손바닥 선인장이라고도 하는데요. 천년초하고 비슷한 게 백년초가 있죠. 천년초와 백년초의 차이는, 이 천년초는 이 잔가시가, 아, 이, 요, 요 부분이죠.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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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게 지금 이제 잔가시가 무수히 많습니다. 눈에 보이지도 않는 가시가. 여기 잘못 이곳에 넘어지면은 굉장히 애를 먹습니다. 보이지도 않는 잔가시가 손바닥에 가득 박히면은 어떻게 뽑을 수 있는 방법이 없거든요. 이에 반해서 백년초는 가시가 굉장히 굵고 길죠. 억셉니다. 그래서 그 백년초는 조금 뭐라 그럴까요? 좀 저, 제거하고 이 사용하기가 좀 오히려 또 이거보다 용이합니다. 이것은 고무장갑 속에 또 면장갑 같은 것을 끼고 이렇게 이제 그 손질을 할 때는 그렇게 해야 되거든요. 정말 어려운 식물 중 하나입니다. 이게 여름에 성수기 때 노란 꽃을 아주 예쁘게요 가득 피었었습니다. 이곳이 정말 예쁘게 꽃이 피었었는데요. 이것은 이제 인위적으로 재배하는 곳은 아니고요. 이 담 뒤에 원예용으로 이렇게 심어 놓은 것인데, 사실은 이게 원예용도 원예용이지만은 이거 약재로도 많이 이용을 하죠. 그리고 어, 기타 이게 식용으로도 샐러드용으로도 많이 이용하는 식물입니다. 원래 이 천년초와 백년초의 효능은 뼈와 치아를 굉장히 강화시켜 준다고 합니다. 칼슘이 상당히 많이 들어있다고 하는데요. 칼슘이 많이 들어있어서 어, 체내 칼슘을 확보해 주기 때문에 각종 치아는 물론 골다공증 예방 이런 분야, 부분에도 상당히 좋다고 합니다. 기타 이제 그 이 알로에처럼 이제 속이 상당히 끈적한 점액질로 형성이 돼 있거든요. 이것을 이제 그 잘라 보면은 그래서 그 부분이 이제 소화에 도움을 주기도 하고 또 위에도 상당히 좋고요. 무엇보다도 변비 개선, 에, 이런 변비에도 좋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기타 이제 과일의 섬유질 수준은 또 심장을 아주 그 건강해주는 그런 심장 보호 작용도 있고요. 또 혈관을 이완시켜주고 또 심혈관계 질환을 예방하고 또 콜레스테롤 수치를 감소시켜주는 그런 작용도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무엇보다도 이제 모든 식물이 다 그런 기능이 있습니다만은, 예, 암 예방에도 상당히 그 좋은 효능을 가지고 있다고 하네요.
어쨌거나 제가 이, 에, 백년초의 열매를 이, 예전에 그 이 킬로그램를 사가지고 효소를 만들어 보겠다고 이제 집사람은 옥상에서 이거를 다듬다가 아이고 너무 지쳐가지고 이제 다시는 하지 맙시다 이런 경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열매, 이 열매를 씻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잔가시가 많아가지고. 그래서 몇 번을 헹궈도 이게 하얀 부유물 같은 그 가시가 뜨더라고요. 그래서 아주 애를 먹은 적이 있습니다. 일단은 이 암 예방에도 상당히 좋은 효능이 있고, 어, 항산화 효과, 물론 뭐 거의 대부분 식물들이 이 알칼리성이 강한 식물들은 어, 항산화 효과가 있겠습니다만, 항산화 효과라는 거는 한마디로 노화를 좀 늦춘다는 얘기겠죠. 노화를 예방하고 좀 늦춘다, 피부에 탄력을 준다, 이런 효능이 되겠습니다. 이제 어쨌든 간에 또 그런 뭐 약리 작용으로 인해서 뭐 부가적인 이제 파생되는 효과들이 있겠죠. 어, 변비 개선하고 뭐 실관, 심혈관 질환을 뭐 개선하고 뭐 면역 체계를 강화하고 이러다 보니까 어떤 그 내 몸 안의 면역 체계 이런 것도 이제 기본적으로 개선이 되기 때문에 체중 감소는 당연한 거겠죠. 체중이 이제 정상 감소라기보다는 정상적인 체중으로 돌아올 수가 있다. 그래서 몸이 이제 어떤 그 내 기본의 표준 체질화가 될 수가 있다. 이런 뜻으로도 해석이 될 것 같습니다. 기타 이제 몸 안에 그 뭡니까, 우리가 이제 잘 때 자동적으로 그 제거가 됩니다만은 그 염증 있죠, 염증. 우리 세포 속의 염증. 이것이 사실은 정말 그 우리 보이지 않는 그 아픔으로 작용을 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그런 염증 개선에도 상당히 효과가 좋다고 합니다. 일단은 이, 이것이 물론 뭐 다 좋다고 해서 막 드시면 또 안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몸이 차신 경우에는 이게 저 소음인 체질이나 이렇게 몸이 냉한 분들, 이게 체질이 찬 분들은 이게 또 설사나 또 너무 또 이것을 소화시키는 과정에서 몸이 고생을 하기 때문에 외려 반대로 또 변비가 올 수도 있는 그런 현상을 초래할 수도 있다고 하네요. 여튼 모든 식물이나 약초가 그렇습니다만은 좋은 그 성분이 있는 반면에 반드시 그에 상반되는 또 안 좋은 부분이 있게 마련이거든요. 그래서 아무리 좋은 약이라도 적재적소에 쓰시면서 어, 적당량 또 적당껏 이렇게 복용하시는 것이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일단 열매가 조금 붉게 익어가고 있는데요. 조금 더 있으면 빨갛게 익겠네요. 이곳이 지금 상당히 추운 지역인데도 이 천년초는 이렇게 추워도 잘 살더라고요. 백년초는 이런 데서는 살지 못합니다. 그래서 백년초는 제가 알기로는 한 전북 그 전주 이남지방, 지금 전주 쪽에는 제법 그 이걸 배양하는 농가가 있는 것 같더라고요. 아, 여튼 오늘은 너무 아침 햇살에 예쁘게 자라고 있는 천년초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천년초였습니다.
지금 보시는 식물은 닭의 덩굴이라는 식물입니다. 닭의 덩굴, 닭의 넝, 넝쿨이라고도 하고 덩굴이라고도 합니다. 왜냐하면 덩굴이라는 말과 덩, 넝쿨이라는 말과 덩굴이라는 말은 의미가 같습니다. 그래서 어떤 것을 사용해도 틀리는, 틀리진 않습니다. 같은 어원으로 쓰이기 때문에요. 이제 닭의 장풀은 이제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닭의 넝쿨은 별로 잘 모르실 것 같아요. 우리 저 구독자님들께서. 그리고 이거 보시면은 이거 제, 제가 잡고 생, 아, 이제 됐네요. 꼭 끼워 장닭의 벼슬처럼 <laughs> 생기지 않았습니까? 닭의 포스가 좀 느껴지는 것 같지 않습니까? 초점이 잘 안 맞네. 음, 하여튼 저 뭐 닭벼슬 같은 이 포스가 느껴지기도 하고요. 요렇게, 요렇게 보면은요. 그렇죠? 하여튼 닭의 넝쿨 혹은 닭의 덩굴 이렇게 부르는데요. 한방에서는 압척초라고 한다고 합니다. 압척초는 원래 닭의 장풀, 달개비, 닭의 장풀을 압척초라고 하는데, 이것도 이제 같이 그 닭의 장풀과 같이 이것도 한방에서는 압척초라고 부른다고 합니다. 어차피 닭의 장풀이 그 한방에서도 이제 당뇨에 아주 그 특효로 쓰이거든요. 그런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당뇨에 아주 좋은 효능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것도 압척초란 이름으로 그 닭의 장풀과 같이 한방에서 이용을 한다고 합니다. 지금 이렇게 자꾸 넝쿨이 쓰러지는 바람에 제가 초점을 좀 맞추기가 어렵습니다. 그 잎을 보시면 어, 며느리 미식개 비슷하기도 하고요. 그렇지만 이제 잎, 잎이 이제 매끄럽죠. 며느리 미식개처럼 가, 사나운 가시가 없습니다. 가시가 없고 매끄러움합니다. 이렇게 얼핏 보면은 이제 에, 큰 조롱, 저 적하수오라고 하죠. 적하수오 잎과 거의 흡사합니다. 적하수오 잎이 있으면 비교해드리면 좋은데 <laughs> 지금 여기 없네요. 처음에 저도 저 약초를 처음에 잘 적하수오를 많이 접하지 못했을 때 그때는 진짜 헷갈리더라고요. 적하수오 덩굴하고 이게 이제 같이 있을 때요. 그런데 지금은 이제 여-, 열매도 어떻게 보면 적하수오 열매하고 거의 흡사합니다. 적하수오 열매가 더 탐스럽게 열리죠. 더 수담스럽게 열립니다. 근데 잎도 보면은 이제 좀 연하고요, 부드럽습니다. 어릴 때는 나물로 해 먹는다고 하는데 약간 새콤달콤의 맛도 괜찮습니다. 이, 이, 이 자체가요. 여튼간에 이 우리 산야에 이렇게 자라는 우리 친구들인데 최소한도 이름 정도는 또 알아줘야 될 것 같아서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닭의 덩굴, 닭의 넝쿨, 닭의 덩굴이었습니다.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립니다. 잘 기억하셨죠? 닭의 넝쿨이었습니다. 닭의 덩굴.